이곳으로 온 지가 한 1년쯤 됐습니다. 지금이 여름인데 집에는 아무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 모두 일터로 나갔기 때문입니다. 주변에는 매미가 울고 또 그 주변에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습니다. 집이 위치한 곳이 탕정면 갈산 1구가 됩니다. 지금 모습 속에서 우리는 즐거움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. 자연의 즐거움, 가을이 주는 즐거움을 우리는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무엇보다도 마음속에 풍요로운 삶을 가지고 땅을 사랑하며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.
세상이 떠나갈지라 동네 주민들이 잠을 깨고 일어나서 우리의 소리 지르는 모습을 듣고 깜짝 놀랐던 기억도 있습니다. 물론 그 맵새는 하루 만에 죽었지만.